선수 안쪽에 있는 육 번의 김경갑 선수와 바깥쪽 넘어가는 일 번의 박준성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의 박준성, 마크하는 이 번의 김영모, 삼 위권에는 삼 번의 현지훈과 안쪽 버티고 있는 육 번 김경갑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일 번의 박준성 선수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일 번의 박준성, 바깥쪽 이 번의 김형보, 일 번, 이 번, 이 번과 일 번. 육 번의 김민배 선수 이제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안쪽 파고든 육 번의 김민배와 바깥쪽 스포트 이 번의 이태훈 선수입니다. 자, 육 번과 이 번 뒤쪽 오 번과 삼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의 김민배 선수, 마크하는 이 번의 이태훈 선수와 삼 위권에서 오 번의 주현욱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육 번과 이 번 뒤쪽 오 번과 칠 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의 김민배, 이 번의 이태훈, 이 번, 육 번 그리고 오 번과 칠 번. 스포트 준비하는 일 번 김명섭과 이 번의 정동호 선수 이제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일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로 나선 일 번의 김명섭, 안쪽에 있는 육 번의 김원정, 바깥쪽에는 이 번의 정동호, 안쪽에서 오 번의 이형민 선수 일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 선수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일 번의 김명섭, 바깥쪽 스포트하는 육 번 김원정입니다. 육 번의 김원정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일 번과 칠 번. 일 번 배민구 선수가 위치하면서 이제 사 코너 통과, 뒤쪽에서 스포트하는 사 번의 이성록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일 번이 대열을 훌쩍 넘어갔습니다. 뒤쪽으로 칠 번의 김태훈 선수와 오 번의 전종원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일 번 뒤쪽으로 칠 번과 오 번 선수 삼 코너 통과, 한 바퀴 끌어가는 사 번의 이성록과 뒤쪽에서 막판 스포트 삼 번의 윤진규 선수입니다. 삼 번, 일 번, 사 번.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현재 선두는 오 번의 하동성 선수입니다. 이어서 안쪽 칠 번의 이상경, 옆쪽에서 일 번의 박진호, 뒤쪽에는 삼 번의 정휘성, 그 뒤쪽에 위치한 육 번의 김민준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오 번, 일 번, 칠 번 바깥쪽 스포트 시작하는 육 번의 김민준 선수 이제 삼 코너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의 하동성 바깥쪽 넘어가고 있는 육 번의 김민준과 마크하는 이 번의 공태욱 선수입니다. 자, 육 번과 이 번, 육 번, 이 번, 삼 위권 일 번과 사 번.
선수와 뒤쪽에는 칠 번의 장우준과 삼 번의 임진섭 선수, 뒤쪽에는 육 번의 오대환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의 김재웅 선수, 안쪽에 있는 이 번의 윤창우 선수와 바깥쪽에서 스퍼트하는 일 번의 이승철 선수, 뒤쪽에는 칠 번의 장우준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일 번과 사 번, 뒤쪽 칠 번, 이 번, 삼 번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의 이승철 바깥쪽, 칠 번의 장우준, 칠 번, 일 번, 삼 번.